파이널 핵심정리. 들리는 OX 퀴즈. 조세범처벌법 및 조세범처벌절차법.
다음의 설명 중 옳은 것은 O표, 틀린 것은 X표로 구분하시오.
1번. 조세범도 원칙적으로 형법의 적용을 받지만 조세범처벌법상은 형법의 특별법적 지위에 있으므로 조세범처벌법상에서 별도로 규정한 사항에 대해서는 그 규정이 형법에 우선하여 적용되며 조세범처벌법상에서 조세란 관세를 제외한 국세를 말한다.
5,
2번. 상속세 등 납세 의무자의 신고에 의하여 부과징수하는 조세에 대한 조세포탈범의 기수시기는 해당 세목의 과세표준에 대한 정부의 결정 또는 조사 결정을 한 후 그 납부기한이 경과하는 때이다.
5,
3번. 조세포탈범이 포탈세액 등에 대하여 국세기본법에 따라 법정 신고기한이 지난 후 2년 이내에 수정신고를 하거나 법정 신고기한이 지난 후 6개월 이내에 기한 후 신고를 하였을 때에는 형을 감경할 수 있다.
5,
4번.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하지 아니하거나 공급받지 아니하고 부가가치세법에 따른 세금 계산서를 발급하거나 발급받은 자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매출, 매입가액의 10%의 세배 이하에 상당하는 벌금에 처하되 정상에 따라 징역형과 벌금형을 병과할 수 있다.
5.
5번. 법인의 대표자, 법인 또는 개인의 대리인 등이 업무에 관하여 조세범처벌법상에서 규정하는 범칙행위를 하면 그 행위자를 벌할 뿐만 아니라 그 법인 또는 개인에게도 해당 조문의 벌금형 또는 징역형을 과한다.
X. 양벌 규정에 있어서는 벌금형만 적용되며 징역형은 적용되지 아니한다.
6번. 조세범처벌법상에 따른 범칙행위에 대해서는 국세청장, 지방국세청장 또는 세무서장의 고발이 없어도 검사는 공소를 제기할 수 있다.
X. 조세범처벌법상에 따른 범칙행위에 대해서는 국세청장, 지방국세청장 또는 세무서장의 고발이 없으면 검사는 공소를 제기할 수 없다.
7번. 조세를 포탈하기 위한 증거인멸의 목적으로 세법에서 비치하도록 하는 장부 또는 증빙서류를 해당 국세의 법정 신고기한이 지난 날부터 5년 이내에 소각한 자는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5,
8번. 주류 면허 등에 관한 법률 제22조에 따른 납세 증명 표지를 위조하거나 변조한 자에 대해서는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5,
9번. 조세의 원천 징수 의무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그 세금을 징수하지 아니하였을 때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5,
10번. 조세의 원천 징수 의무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징수한 세금을 납부하지 아니하였을 때에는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5,
11번. 조세의 회피 또는 강제집행의 면탈을 목적으로 자신의 성명을 사용하여 타인에게 사업자 등록을 할 것을 허락한 자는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X. 조세의 회피 또는 강제집행의 면탈을 목적으로 자신의 성명을 사용하여 타인에게 사업자 등록을 할 것을 허락한 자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12번. 양벌 규정에 따른 행위자가 특정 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의 적용을 받는 경우에는 법인에 대한 공소시효는 10년이 지나면 완성된다.
5,
13번. 납세 의무자로 하여금 조세의 징수나 납부를 하지 않을 것을 선동하거나 교사한 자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5,
14번. 조세포탈죄를 범한 자에 대해서는 정상에 따라 징역형과 벌금형을 병과할 수 있다.
5,
15번. 조세포탈죄를 상습적으로 범한 자는 형의 2분의 1을 가중한다.
5,
16번. 소득세에 관한 조세포탈 범칙행위의 기수시기는 소득세의 신고 납부기한이 지난 때로 한다.
5,
17번. 세무공무원이 조세범칙행위 혐의자를 압수 또는 수색을 할 때에는 근무지 관할 검사에게 신청하여 검사의 청구를 받은 관할 지방법원 판사가 발부한 압수수색영장이 있어야 한다. 다만 조세범칙 행위가 진행 중인 경우이거나 1년 이상의 형에 해당하는 조세범칙행위의 혐의자가 도주하거나 증거를 인멸할 우려가 있어 압수수색영장을 발부받을 시간적 여유가 없는 경우에는 해당 조세범칙행위 혐의자 및 그의 대리인인 변호사, 세무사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자에게 그 사유를 알리고 영장 없이 압수 또는 수색할 수 있다.
X. 영장 없이 압수 또는 수색할 수 있는 경우는 조세범칙행위가 진행 중인 경우이거나 장기 3년 이상의 형에 해당하는 조세범칙행위의 혐의자가 도주하거나 증거를 인멸할 우려가 있어 압수수색영장을 발부받을 시간적 여유가 없는 경우이다.
18번. 지방국세청장 또는 세무서장이 조세범칙행위의 확증을 얻어 통고 처분을 한 경우에는 이미 경과한 공소시효기간은 효력을 상실하고 통고처분의 이행기간이 종료하는 때부터 새로이 공소시효가 진행된다. 즉, 통고처분으로 공소시효는 중단된다.
X. 통고처분이 있는 경우에는 통고일부터 고발일까지의 기간 동안 공소시효가 정지된다.
19번. 지방국세청장 또는 세무서장은 통고처분을 받은 자가 통고서를 송달받은 날부터 15일 이내에 통고대로 이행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고발하여야 한다. 다만 15일이 지났더라도 고발되기 전에 통고대로 이행하였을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5.